어제 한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아홉 시에 잤는데 여섯 시까지 그냥 푹 자버렸네요. 간만에 숙면을 취했습니다. 아침 풍경이 이쁘네요. 와, 시계가 저렇게 조그맣게 있네요. 차가 다 새 거예요. 새 거, 새 차. 독일이랑 오스트리아에 비하면 완전히 다 트램이 다 새 겁니다. 깨끗해요. 의자도 너무 좋고요. 프라하성, 저기 푸니쿨라 타는 탑. 댄싱하우스 찍으러 왔습니다. 건물을 특이하게 잘 지었다고 해서 보러 왔어요. 잘 지었네요. 멀리 보입니다. 성비투스 성당 보이고 옆에 조그만 성당 하나 있는 것 같은데.